천이십팔 회 로또 결과입니다. 왼쪽은 자동 삼천 원치 구매한 결과이고요. 오른쪽은 제 코드로 뽑아낸 추출 번호입니다. 이상입니다. 자동 오천 원치 주세요. 안녕하세요. 로또에 미친놈입니다. 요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느라 좀 늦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매주 화요일마다 업로드 하려고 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이번 천이십구 회 로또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건 이번 주 월요일날 구매한 로또 번호입니다. 이번 주는 이 자동에 있는 번호를 다 빼고 제가 만든 코드로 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로또 번호를 검색하겠습니다. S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프로그램을 돌리겠습니다. 이렇게 나왔고요. 로또에 미친놈이 분석하는 방법 첫 번째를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 조합수들이 모두 짝수가 아닌 수, 모두 홀수가 아닌 수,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. 예를 들어 지금 동행복권에 들어간다면 우리가 이 동행복권의 당첨 결과 탭에서 당첨번호 통계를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본다면 홀짝 통계를 볼 수 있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골고루 분포되어 있죠. 뭐 이게 당연한 소리일 수도 있지만 모두 짝수인 수랑 모두 홀수인 수를 빼는 게 제 첫 번째 방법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이 번호 합을 저는 백에서 백팔십 사이를 조합합니다. 어씨. 왜냐하면 이 지금 통계 리스트를 봤을 때 열 개, 열 개의 회차 중에 여기랑 여기 단 두 회차만이 제 조건을 벗어났기 때문에 저는 번호 합은 좀 타이트하게 잡는 편이고요. 타이트하게 잡는 이유는 그래도 제가 받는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는 백에서 백팔십 사이의 숫자를 조합합니다. 이번 영상은 벼르고 벼르던 제 로또 분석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짧지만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. 이번 주에 꼭 로또 일 등이 돼서 우리 모두 만나지 맙시다. 그럼 모두 행복한 한 주 되세요. 감사합니다.